먹자!
몽몽, 몽몽아 일로 와.
이리 와! <laughs> 진짜 신기하다, 얘. 정말 잠들면서 보여주면 자.
아, 왜 자꾸 만져달라 그러니 얘는.
<laughs> 죽어도 만져달라 그래. <laughs> 대박이? 귀여워, 우리 몽몽이.
손,
어이구, 착해, 우리.
발에 손,
어이구, 천재야. 어이구, 이뻐라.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 귀여워.
대박이 손,
귀여워.
대박 이리 와. 대박,
헐.
대박, 대박 이리 와.
헐. 헐. 헐.
어휴, 왔어.
어머, 세상에. 웬일이야? 너 아빠랑 그렇게 친하지 않았잖아. 응? 너 그렇게 아빠랑 친하지 않았으면서 친한 척이야? 몽몽이 안 달랐어, 지금. 지 봐, 지만 봐줘야 되는데. 야! 너 어쩜 그래? 배신자. 대박이 배신자. 이리 와, 대박이. 대박, 이리 와. 빨리 와, 대박, 이리 와. 대박, 이리 와. 이리 와, 대박. 오빠 하지 말아봐. 대박, 이리 와. 대박, 이리 와. 이리 와. 이 새끼. 야, 왜 그쪽 라인을 타? 이쪽 라인이어야지, 니는. 응? 엄마 딸 해야지. 빨리 와. 엄마 딸 이리 와. 빨리 와, 엄마 딸.
대박 이리 와. 우와, 배신. 헐, 배신감. 어, 배신감. 이거 배신감 느껴진다. 잘못 키웠구나, 내가. 어머, 저거 사료 누가 다 먹었니?
뭐 사료 있었니?
어, 저 사료 누가 다 먹었니?
모르겠다.
어머 세상에. 저거 누군가 먹은 흔적인데 지금? 사료 섞여 있잖아. 이 대박이구만 범인이. 요즘 밥 먹는 거에 아주 미쳐가지고. 혓바닥이 혓바닥. 이 혓바닥. 혓바닥 살짝 나왔어 지금. 혓바닥. 좋냐? 좋냐? 배신자들. 엄마가 밥 주지 산책시켜주지 다 하는구만 이 배신자들. 그래, 이리 와. 배신자 하지 말고 이리, 이리 와. 그렇지! 이거지? 그렇지. 역시 몽몽이 간신이야. <laughs> 귀여운 내 새끼. <laughs> 우리 몽몽이가 삶을 알아요.
몽몽 이리 와. 이리 와.
어이? 뭔 소리야? 우리 몽몽이. 뭔 소리야? 귀여워.
몽몽 일로 뛰어오고. 어? 몽몽?
이렇게 이렇게 잘못 키웠어 애들을. 참.